하나님은 하나님한테 쓰임 받고자 하는 사람들마다 예외 없이 성경의 모든 인물이 다 훈련을 받습니다. 훈련이라는 것은요, 이런 거예요. 내가 잘 못하는 것을 훈련받아요. 잘하는 것은 훈련이 필요 없어요. 그냥 하면 되는 거니까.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못하는 것들이 있어. 아, 나 이거 진짜 하기 싫은데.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많이 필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연단이라고도 해요. 요셉은 훈련을 통해서 뭐가 깎였냐면 인격이 깎이기 시작해요. 야곱의 가장 사랑받는 12아들 중에 가장 사랑받는 아들이었어요. 그러니 어땠을까요? 선지자 사무엘이 그 다윗을 기름 부으려고 하나님께서 이제 지정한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갔어요. 이새의 집에 가서 이제 첫째 아들, 둘째 아들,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도 아니고 저 아들도 아니고 여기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 혹시 여기 없는 아들도 있어요? 그랬더니 아, 없구나. 저 바깥에 양치고 있어. 다윗은요, 그 집안에서 존재감이 없어요. 여덟 번째 아들은 존재감이 없는데 11번째 아들은 더 존재감이 없었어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요셉은 그러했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형들보다 사랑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형들이 어땠어요? 형들이 힘이 세잖아. 그것쯤이야 그냥. 눈꼴이 시린데 마음만 먹으면 아버지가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거해버려요. 인격을 훈련하십니다. 여러분, 자존심 상할 때 사람은 고통스러워요. 아, 내가 이런 대접을 받다니. 내가 저런 사람들한테도 내가 대접을 못 받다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존심. 자존심에 이렇게 충격이 오면 사람들은 대부분 너무 별것 아니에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뭐 이렇게 행동 하나가 웬만한 거는 뭐 저기 있잖아. 가난 이런 거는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남이 나를 우습게 여기잖아요. 그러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거를 하나님께서 훈련을 잘 하십니다. 왜? 우리를 직접 만드신 분이에요. 우리 각자를 정확하게 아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 사람의 약점은 뭐지? 그것을 약점으로 여기지 않는 그러한 사람으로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 자존심을 만져주시고요.
사람마다 다 이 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어느 집안은요, 대대로 아픈 분이 집안에 많은 사람은 건강 문제가 첫 번째야. 야, 이분은 다른 얘기가 없어. 벌써 옆에 사람이 아프면 자기는 벌써 이제 누워야 돼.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자기 아버지가 아파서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자기도 그런 동일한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벌써 이제 죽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강박 증세들, 그러한 자기 문제들을 하나씩 둘씩, 그래서 하나님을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두려움을 없애십니다. 또 그런 것들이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다스리십니다. 그것이 훈련의 목적이에요.